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민수기 이십일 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일 장의 위치가 어디냐? 아, 지금 이십 장에서부터 이 세, 일 세대와 이 세대가 같이 움직이면서 사건이 일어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론도 죽고 여기서 미리암도, 미리암도 여기서 별세를 하죠. 아주 중요한 사건인데 미리암도 여기서, 어, 별세를 하고 아론도 죽고, 그 다음에 이십일 장에 넘어와서 이십일 장에 아론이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동편으로 가는 중에 전쟁 상황을 접하게 됩니다. 가나안 왕이, 가나안 왕이 가나안 사람 곧 아라세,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게 됩니다. 요단 동편으로 모세가 이동을 목적지를 두고 이동을 했나 아니면은 어느 지점에서 머무르렸나 머무르려고 했나 이거는 알 수 없습니다만, 이러한 흐름을 볼 때는요, 모세는 이 가데스 바네아 여기에서 지나서 이쪽 언저리 어딘가에다가 정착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쪽 가데스 바네아에서 요단 동편 이쪽으로 넘어가려고 한 이유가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에 보면 정탐꾼들이 정탐을 갔다가 하나님이 불평하니까 너희 못 들어가 하니까는 가라고 안 했는데 자기네들이 일부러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지거든요. 그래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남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막힙니다. 군사적으로 여기에 모든 게 노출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여기에 침범하는 그 경로가 원활하지 않다라고 모세가 판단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쪽 동쪽으로 우회해서 돌아가는데 아쉬운 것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모세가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진영 진군을. 모세도 여기서 이미 하나님께 하나님 나라에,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쪽으로 모세가 진영을 옮기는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여기 호르마라는 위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진영이 움직일 때죠. 이 호르마라는 진영을 지나갈 때 이 가나안 땅이 근접에 있으니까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을 쳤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겼었던 그 땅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로잡아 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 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냐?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서원이라는 것은 전쟁에 대한 모든 결과의 노획물과 결과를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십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쭉쭉쭉 계속 이야기 나올 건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군을 하면서 전쟁이 계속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진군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전쟁은 침략 전쟁은 없습니다. 방어 전쟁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을 할 때마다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긴장을 하니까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는 사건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민수기에 보면 민수기 십사 장 삼십구에서 사십오 절에, 아, 민수, 민수기 십 장 구 절에 보면 민수기 십 장 구 절에 보면 나팔을 불 때마다 하나님이 방어전, 대적이 치러 올 때 이기게 해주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있기 때문에 방어전에 관련돼서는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는 그러한 큰 그림을 가져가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호르마에서 방어전을 한번 하고요. 여기 보면 색깔을 무슨 색으로 해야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까요? 빨간색, 뭐 빨간색. 여기에서 방어전을 한번 하고요. 방어전쟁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방어전쟁을 한번 하고 쭉 이동을 하다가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옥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쭉 가서 요쪽 요단강 동편 이쯤에서 이제 정착을 합니다. 여기에 아모리 왕 시혼하고 여기가 아모리 아모리인들이 사는 땅인데 이 시혼하고 그 다음에 바산한 옥이라고 바산한 옥이라는 나라, 바산왕, 바산이라는 나라의 왕 옥이라는 사람이 여기서 한번 붙고 그 다음에 모압이 한 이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모압과 또 한 번 붙습니다. 다 방어전입니다. 이 모압이랑 붙을 때 그때 우리가 잘 아는 나귀 이야기 아시죠? 나귀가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타고 갔는데 천사가 있어가지고 죽이려고 해서 뒤뚱 뒤뚱 해서 그 발람 선지자가 막 화내고 그 이야기 아시죠? 그 이야기가 여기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호르마에서 방어전쟁을 한번 치르고 그 다음에 아모리 왕 시혼 바산한 옥과 그리고 모압과 발람에 대해서 하고 난 다음에 이 요단 동편에 딱 거주를 합니다. 여기에 진을 칩니다. 그러면서 이 요단 동편에서 여리고로 넘어가는 준비를 하죠. 그래서 여리고로 넘어갈 때가 여호수아입니다. 그래서 오늘 진군은 가데스바네아에서 진군을 할 때 처음으로 만난 가나안 족속, 여긴 가나안 왕, 여기는 누가 누가 쳤다? 가나안 왕. 가나안 왕 성경에 나와 있어요. 가나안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왜 사로잡아 갔겠습니까? 노예 삼으려고. 노예는 재산입니다. 인건비 재산이죠. 그래서 가나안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간 걸 보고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여기는 또 특이하게 하나님께 여쭤봐요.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진군을 하면서 하나님께 up and down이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잘했다가 다시 못했다가 다시 잘했다가 못했다가. 그런데 이 신앙이라는 게 제가 볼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보면은 나선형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봅니다. 이 나선형 구조는 신앙 발달 단계 이론의 제임스 파울로라는 기독교 교육학자가 이야기를 한 건데요.
잘했다 못했다 잘했다 못했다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이 나선형처럼 왼쪽 오른쪽 가다 가긴 하는데 올라가긴 합니다. 근데 속을 썩이면서 올라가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조가 지금 그러한 진영의 이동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도 나선형 구조의 신앙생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했다 못했다 잘했다 못했다. 하지만 그 선에서 이탈하지만 않으면 언젠가 돌아보면 나도 예전의 과거가 깜짝 놀랄 만한 그러한 신앙의 단계에 이르게 되죠. 이렇게 동글동글 나선형 계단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동글동글 올라가는 거. 그래서 이 나선형 구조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성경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제가 보여드린 지도에 보면 여기 가데스바네아에서 이제 옮겨가죠. 옮겨가는데 여기 호르마 있죠. 여기에, 여기에서는 여기 호르마, 이 지도가 옆으로 확장했더니 살쪄, 살쪄졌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 호르마에서 여기서 방어전이 일어납니다. 방어전이 첫 번째 일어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단 동편으로 갔을 때, 제가 요단 동편에 바산왕 시혼 아모리 왕하고 그 다음에 바산왕 시혼 암몬이 있다라고 했, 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이쪽에 암몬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바산왕 쪽입니다. 암몬 미디안이랑 이쪽에 길게 있고 모압이 이 동편입니다. 동편에 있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암몬이 있고, 아니, 모압이 남쪽에 있네요. 남쪽, 위치적으로 지리적으로 남쪽 모압과 암몬하고, 네, 이러한 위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 지도에 보면 성경 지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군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성경 지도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네요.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적인 여정을 보면, 전체적인 여정을 한번 그려보면서 성경을 봐야 되는데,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이집트입니다. 바로의 이집트, 라암셋, 라암셋 고센 땅, 여기가 고센 땅이고 여기가 라암셋인데, 이쪽에서 녹색 이 파란 선, 파란 선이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군로라고 여겨봅니다. 이 빨간 선은요, 그냥 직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동선입니다. 이렇게 하면 금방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돌아서 지금 가데스바네아 여기에서 지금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정탐꾼도 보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동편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 동편으로 이동해서 결국은 여기 모압 있죠? 모압이 밑에 있고 암몬이 여기 있고, 이 모압이 있고 암몬이 있고, 쭉 올라가서 여기에 요단 동편, 여리고 동편에 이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시작한 여정이 민수기 신명기에 요단 동편에 있음으로 인해서 끝나고 여기에서 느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별세하시죠. 근데 모세는 죽지 않고 하나님께 불려갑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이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장의 내용을 보면 이동, 이동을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 호르마 전쟁이 있습니다. 제가 얘기를 했죠. 가나안 왕이 나타나서 사로잡았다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특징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 물어요. 그 다음에 이 호르마 전쟁이 있고 난 다음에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는데 놋뱀 사건이 나옵니다. 아, 이 놋뱀 사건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옛날 선생님들 말로 하면은 밑줄 짝입니다. <laughs> 이 놋뱀 사건이 어디냐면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요. 또 고질적인 질병이 돋습니다. 고질적인 질병이 뭐냐? 불평 시작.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보내시냐? 뱀을 보내십니다. 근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뱀을 보냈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의 뱀으로 지켜주시다가 보호를 풀어버리셨다. 이게 맞는 말이라고 합니다. 광야에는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뱀이 엄청나게 많답니다. 우리 뭐 자연이나 이런 동물 다큐멘터리 보면은 사막지대에 코브라도 있고 뱀들 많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육십만이나 되는 백성들이 이동할 때 뱀을 만났다라는 기록이 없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뱀을 흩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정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는 보호를 많이 해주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보호를 하나님이 풀어버리십니다. 그래서 뱀이 나타납니다. 결론 어떻게 됩니까? 많이 죽죠. 많이 죽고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고 해결책으로 뱀을 바라봐라. 장대에 달린 뱀. 장대에 달린 뱀을 바라보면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뱀을 바라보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이 뱀은 악의 상징이죠. 하나님이 악의 상징을 들었는데 바라보라. 그 따르면은 살고 못 따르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호로마, 호르마 전 점령에서 놋뱀 사건까지 이어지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포인트가 있습니다.
방금 전 은혜, 지금은 불평. <laughs> 나선형, 나선형 신앙생활. 나선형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나는 어디에? <laughs> 자, 방금 호르마 전쟁 때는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원대로 서원했습니다. 자기 동족이 잡혀가니까 모든 걸 드리겠다라고. 얼마나 성서적입니까? 그래서 대승합니다. 근데 얼마나 지났다고, 몇 미터 나갔다고, 응? 불평 시작해가지고 하나님한테 징계받아서 또 뱀 사건이 일어나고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은혜는 하나님이 이렇게 나선형으로 성장시켜 주시니 은혜이지, 사실상 지금으로 보면 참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어제 찬양하고 입술로 감사드렸는데 오늘 불평할 수 있습니다. 결론은 <laughs> 나는 어디에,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 한 번쯤 생각해보고 불평과 감사, 불평보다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